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이제 순수한 그 해석을 한 이후에 이제는 전체적으로 한번 분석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먼저 번 강의 원문 해석을 저처럼 연습을 좀 많이 하신 뒤에 이걸 보시는 게 효과적이고요. 그 다음에 뭐 EBS 강의라든가 또는 설명서라든가 자습서라든가 참고서 등을 혼합해서 보시면 더 자신감이 생기겠죠. 그렇지만은 첫 번째 해석, 제가 누누이 강조합니다만 그게 안 돼 있으면 아무리 다른 거 해도 사상 누각에 불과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작품에. 자, 평민들의 노래죠. 평민들 사설시조. 그리고 그리움이 주된 정서고 해학이 담겨있는 그런 작품이고요. 또 정서로는 초조함과 절망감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님이 오마 하거늘이라는 시를 보면은 어떤 게 이제 중요하냐면요. 갈래는 뭐 사설시조고 성격이 이제 해학이다. 해학. 해학이라는 걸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또 사실적이다. 과장이 아니다. 응? 요걸 좀 기억하세요. 과장이냐 아니면 사실이냐 요거 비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재는 님이 온다는 소식을 가지고 만든 시예요. 주제는 뭡니까? 임을 애타게 뭐 한다? 기다린다. 기다린다. 어떻게 기다려? 간절하게 기다린다. 이렇게 아셨죠? 어떤 상황이냐? 어떤 시적 상황이냐면 님이 없죠. 님이 부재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님이 오기를 절실하게 기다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시정화자의 태도 어때요? 님을 간절히 기다린 마음에서 비슷한 물건, 비슷한 소재, 대상을 보고 어땠어요? 착각했죠. 그러면서 달려나갔죠. 바로 이러한 속에서도 해학이 담겨 있었죠. 예, 이렇게. 그리고 표현상의 특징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표현상의 특징은 상당히 중요하고요. 시험 문제 항상 나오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이 부분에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께 알려드릴 건 뭐냐면은 화자는 그 주출이 3대 있죠. 이런 자연물을 통해서 임으로 착각했잖아요. 이런 어떻게 보면 작은 소동이잖아요. 이런 소동을 벌여놓고서 마치 그것이 자신을 속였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자기가 속아놓고 주추리 3대가 속였다고 이야기하면서 독자의 웃음을 유발시키죠. 이런 장면이 해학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우리 문학작품에 해학성이 있다는 거는 골개미가 있다라고 얘기해요. 골개미. 우리 풍자와 해학이 있으면 골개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시켜도 돼요. 그리고 화자의 어떤 솔직하고, 그죠? 우리 이 사설시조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형식적인 면보다는 솔직하고, 응? 낙천적인 이러한 서민들의 일상이 잘 드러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평시조보다 오히려 더 어때요? 작품성이 뛰어나고 우리 인간의 삶을 절실하게 보여줘서 더 친근하지 않습니까? 예. 두 번째는 화자의 간절한 그리움을 제시하고 있어요. 특히 첫 번째는 어떤 부분에서냐면 곤비, 님비, 님비, 곤비, 천방, 지방, 지방, 천방, 이 의태어라고 했죠. 의태어. 또 월왕충창, 의성어입니다. 의성어. 아셨죠? 이 두 개가 결합을 해서 어떻습니까? 허둥대며 님을 마중 나가는 모습을 과장되게 아주 생생하게 표현한 겁니다. 아셨죠? 대꾸법이에요. 요거랑 요게 대꾸가 됐고 또 과장되고 생생한 느낌을 표현하고 있다. 이 의성어와 의태어를 합쳐서 뭐라고 하죠, 우리? 꼭 알아야 되겠죠. 이런 거 뭐라고 그래요? 음성 상징어, 그쵸? 음성 상징어의 효과는 뭡니까? 현장감과 생동감, 그쵸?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언어 유희라고 그래가지고 임을 만나러 가는 다급하고 들뜬 마음을 과장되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쵸? 이런 표현들도 알아두시고요. 또 갈가벗긴 주치 3대, 이 껍질을 벗긴 거잖아요. 껍질 벗긴 이 3대가 마치 님인 것으로 착각을 일으키는 그런 주요 소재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살때리도 날 속였다. 살때리도는 반어적인 표현이다. 또 화자의 절망감을 반대로 표현했다. 이렇게. 그래서 반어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다섯 번째 알아야 될 거는 님을 기다리는 화자의 마음을 진솔하게, 진솔이 뭐예요? 진지하고 솔직하게 제시했다. 그래서 시간적 순서에 따른 행동 과정이 드러난다. 그렇죠. 이 시간적 순서로 가죠. 시간 순서라는 거. 그리고 화자의 행동 과정이 변화되죠. 점점 빨라지죠. 예, 그러다가 나중에 착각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여기 별표되어 있는 부분은 뭐냐? 이 시에 대해서 두 줄로 정리를 다 한 겁니다. 결국 뭘 알아야 되냐? 이 노래는 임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다가 허둥대면서 달려가는 이 여인의 초조한 마음. 자, 초조함. 이거 반드시 알아야 돼요. 초조한 마음. 그렇죠? 우리 제목에 선생님이 초조함이라고 써놨죠? 이 초조함이 바로 여기 있는 거죠. 이 초조한 마음과 행동을 해학적으로, 해학화시켜서 임을 애타게 그리워하는 여인의 섬세함, 또 간절한 이러한 마음을 실감나게 제시한 작품이다. 이렇게 두 줄로 전체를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줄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프린트는 이제 누누이 얘기합니다만 제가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블로그로 연결되니까 다운받으셔가지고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자, 7번에는 뭡니까? 구성입니다. 구성. 전체적으로. 초장에는 뭡니까? 임을 기다리는 초조한 마음. 그쵸? 그래서 저녁밥을 일찍 지어 먹고 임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기다림이 있는 거죠. 기대감. 그러다가 임을 기다리는 화자의 간절함과 반가움이 드러나죠. 어떤 면에서? 임의 모습을 발견했어요. 화자가. 신과 버선을 벗고 뛰죠. 허둥지둥 달려가는데 조금이라도 더 빨리 만나려고, 그렇죠? 보고 싶으니까 그 들뜬 마음이 잘 제시돼 있잖아요. 이게 바로 간절함 아니겠어요? 반가움하고. 근데 임인 줄 알고 허둥지둥 가봤지만 어때요? 주치 3대를 님으로 착각했죠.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담겼어요? 바로 실망감이죠. 실망감. 처음에는 기대감, 그렇죠? 기대감에서 처음에는 이제 기대감에서 반가움, 반가움에서 실망감, 그 다음에 이제 겸연쩍음, 멋쩍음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 종장에 가시면, 종장을 한번 보시면은 어떤 거냐면, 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너무 간절해가지고 착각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착각을 해서 어때요? 겸연쩍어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면서 화자의 모습을 통해서 임에 대한 화자의 사랑의 깊이를 알 수가 있잖아요. 얼마나 사랑하고 좋아하면 그렇게 착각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남들이 보았다면 비웃음거리가 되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밤이니까 다행이지 큰일 날 뻔했다라고 하면서 이 화자의 낙천적인 성격이 잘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우리 고전에서는 이런 비극적인 상황에서도 꿋꿋이 웃음을 잃지 않는 이런 서민들의 모습을 우리 고전 시간에서 많이 읽을 수 있었죠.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참고로 다른 시조인데 내용이 비슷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이 첫 번째 시조는 창밖이 어른어른 하거늘 님만 여겨, 님처럼 여겨서 펄떡 뛰어 뚝 나가보니까 님은 아니 없고 으스름 달빛만 열 걸음 열 걸음 지나가는 구름이 날 속였구나. 그러니까 이게 주취 3대 어때요? 대상이 역할이 기능이 똑같죠. 유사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대응시켜서 풀어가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시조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사설 시조로 가면은 나모도 바위돌도 아닌 요 장면인데 상당히 문학성이 뛰어나고요. 아주 비유가 참신하고 기발합니다. 그래서 아주 대단히 재밌고요. 한번 보실까요? 사설시조고 두 번째 해학과 과장입니다. 이 앞에 시조에서는 사실적이었죠. 이 과장이라는 거에 주목을 하셨다가 이게 과연 사실적인 내용인지 과장적인 내용인지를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것도 역시 해석을 기반으로 해서 하셔야지 무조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왜 과장이고 왜 저건 사실인지 떠올려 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게 좀 현실보다 좀 심하게 더 축소하거나 확대했는지 아니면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삶을 제시했는지 여러분 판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그렇게 접근을 하셔서 공부라는 느낌보다는 친근하게 내가 이런 삶과 우리 살아가는 모습을 그대로 한 거니까 연결시켜서 이 작품 속으로 뛰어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재밌고 와닿습니다. 아셨죠? 중심 소재는 뭡니까? 임과의 이별입니다. 이별가예요. 주제는 뭐냐? 임을 여인 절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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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망적인 슬픔, 또 참담한 심정, 절박한 마음, 이렇게 이러한 마음들을 읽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상황은 뭡니까? 고립무원. 한자 알아두시면 좋겠는데, 고립무원, 설상가상, 사면초가, 백척간두, 진퇴양난, 속수무책, 전전긍긍. 자, 초장과 중장에 해당되는 적합한 한자성어를 전부 열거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혹시 참고하시라고 다 드러냈어요. 정서는 뭐냐? 초조합니다. 초조해. 그쵸? 화자가 굉장히 초조하고 허전합니다.
님이 없으니까 또 안타깝죠. 못 만나니까, 이별했으니까 또 절망감, 암담함 이런 것들이 뒤범벅이 돼 있을 거예요. 하지만 화가 난다 이런 정서는 아니겠죠. 그렇죠? 이런 정서 골라낼 수 있어야 되고요. 또 표현상의 특징은 뭐냐? 수사법이 다양합니다. 다양한 수사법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대표적인 게 뭡니까? 비교법입니다. 이 비교법. 이 비교. 주제를 표현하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한 건 뭐냐? 그러면 비교입니다. 비교. 그리고 대표적인 수사법은 이제 점층입니다. 시적자의 절박함을 강조하는데 효과적이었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뭐 열거도 있었고 과장도 있었고, 그렇죠? 설의법, 마지막에 설의법, 또 감정이입, 우리 까투리라든가 도사공의 마음에 감정을 이입했지 않습니까? 이러한 감정이입법. 그 다음에 도사공은 어떻게 보면 시련의 극치죠. 굉장히 시련의 시련을 뭐 가혹하게 당하지 않습니까? 극에 달하고 그 거듭된 시련의 모습을 묘사하는 그런 장면이 아주 재미있지 않습니까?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세 번째, 기발한 비유, 착상. 굉장히 기발한 비유를 착상을 해가지고 이별을 당한 것을 하소연하는 화자가 그러한 모습을 제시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과장된 행동, 과장되고 또 해학적인 표현 속에서, 과장된 상황과 해학적인 표현 속에서 비장감, 어떤 그 슬픔이 더욱더 어때요? 감돌면서 해학과 비장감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거, 이것도 좀 참고해 주시고요. 또 마지막 7번, 님을 잃은 나의 마음을 까투리와 도사공에 빗대어 우의적으로 표현했다. 그러면 이거 맞냐? 틀리죠. 틀려요. 그렇죠? 왜냐하면 까투리와 도사공에 빗댄 게 아니라 비교하고 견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정확하게 이런 거 실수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석이 정확히 돼야 되겠죠. 그리고 정확하게 문맥을 읽어야 되겠죠. 그냥 대충 감으로 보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하나 단어와 문맥에 의해서 해석을 하는 연습을 하셔야지, 그래야 문학을 잘하는 겁니다. 아셨죠? 문제 풀 때도 기가 막히게 맞출 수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하나 단어를 음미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대충 눈으로 읽다 보면 나중에 큰, 큰 장애가 와요. 그리고 좀 실망하는 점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 준비를 지금 공부할 때 탄탄히 해놓는 것이 시험 볼 때도 그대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그런 공부 방법을 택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러면 오늘 많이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작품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